어디 다른 곳에서는 신강한데 인비가 들어오면 작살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용신 용신 하지 말아라 그 말이에요. 내 사주에 필요한 게 들어오면 내 사주에 있는 거, 격용이 들어왔을 때도 괜찮아요. 격용이. 제가 정관격이거든요. 화기운은 인성이잖아요. 관인상생이 됐을 때도 돈이 들어오더라. 격운 때도. 또 조후가 맞춰질 때도 돈이 들어오고요. 저는 또 신강한데 겁재 때도 돈이 들어옵니다. 신강한 사람들은요, 겁재운 때 겁을 안 내도 돼요. 신약한 사람들이 겁재운 때 작살나는 겨. 신강한 사람들은 남의 돈을 뺏어오는 게 겁재예요. 근데 이상하게 돈은 들어오는데 내가 그때 기분이 좋아가지고 아 오늘 내가 통닭 쏜다 이런 식으로 돈은 조금 나가긴 나가겠죠. 겁재니까. 자, 제가 이제 제다 신약이 인비가 올 때 돈을 좀 취할 수 있다. 이거를 뭐 지지로 올 때인가요? 천간도 괜찮습니다. 천간 지지. 그러니까 천간이 올 때는요, 간지통으로 오든 아니면 간지생으로 오든 이렇게 와야지, 계두절각으로 와버리면 반감이 된다. 간여로 그대로 와버려도 강하게. 아, 문곡기인. 귀인은 똑같아요. 문창이나 학당이나 문곡이나. 문곡기인은요, 편인 편관을 까신 분들이 문곡기인이에요. 그 다음에 문창기인은 식신을 까신 분들 있죠. 식신을 까신 분들이 문창기인입니다. 학당기인은 장생을 까신 일간의 장생, 그것이 학당기인이에요. 그래서 편인 편관이니까 공부 잘하겠죠. 예술 문화 쪽에 문곡기인 같은 경우는 예술, 문화, 그 다음에 방송, 연예, 노래 이런 쪽이겠죠. 그래서 문창, 학당, 뭐 문곡기인은 그래서 그런 거를 너무 신경 쓰지 마. 뭐 문곡기인이다, 학당기인이다, 뭐 문창기인이다. 물론 그걸로 풀어먹고 산 사람도 있어요. 뭐 교수라든가 이런 걸로. 근데 그거 있다고 해서 다 교수되고 선생되고 그러지 않습니다. 옆에서 뭐 뭘로 두드려 맞고 있고 그게 공망이거나 그러면은 귀인에, 내가 귀인 중에 제일 귀인은 뭐라 있어? 장생이다, 장생.
팔찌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 어디서 샀냐, 너무 이쁘다. 이게 지금 염주 같아 보이죠? 이거 호안석이에요. 호안석. 요 안에 부적이 새겨져 있어. 원래 부적은 몸에 닿아야 효력이 더 좋은 거 아시죠, 언니들? 이 보석 안에도 필요한 거 요게 이제 부적별로 나와 있으니까 신랑이랑 같이 하고 싶어요. 너무 이쁘죠, 이거? 목걸이도 있어. 목걸이도. 가격대도 그렇게 비싸지 않을 거예요.